안녕하세요, 이웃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이웃 안다영입니다. 자, 오늘은 저는 또 호캉스를 하러 한번 오게 되었는데요. 여기는 의정부의 클라우드라는 호텔입니다. 보시면은 여기 별이 2개짜리 관광호텔입니다. 관광호텔. 일단 이렇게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정말 잘 넓게 마련되어 있고요. 로비도 참 아늑하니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또 카페테리아가 있나요? 자, 조식 안내문. 오, 호텔 클라우드를 이용하면 조식을 먹을 수 있어요. 자, 방키를 받았어요. 저는 906호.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906호. 오, 906호를 찾았어요. 906호. 자, 오, 열렸습니다. 자, 카드를 꼽아주고. 자, 오. 자, 일단 침대가 2개고요. 자, TV에 테이블까지 있고. 자, 저기 목욕 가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와우. 오, 여기 완전 센스. 여기 충전할 수 있는 충전기까지 따로 마련되어 있고, 뭔지 모를 예술 작품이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Wow, good. 저는 화장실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자, 일단 굉장히 깔끔하고, 화장실이랑 여기는 목욕 샤워하는 것이 따로 분리되어 있어요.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세면대와 이런 왁스 등, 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Good! 오늘의 호캉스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목욕을 좀 하려고 물을 받고 있어요. 아, 이게 욕조가 진짜 엄청 커요. 그래서 물이 다 받아지는 동안 와인을 좀 따라 보려고요. 자, 와인을 들고 욕조로 들어가 볼게요. 아, 이게 바로 호캉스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Cheers. Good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차까지 이렇게 빼주셨어요. 자, 이제 저는 호캉스를 마치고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